주차하시고 전화를 안 받으시면 어떡해요?
아유, 죄송합니다.
아, 진짜 급해 죽겠는데.
제가 전화를 못 받네요. 아빠 왜 그래? 어? 원장 선생님!
어?
봉자야 안녕?
어? 아, 봉자 유치원 원장 선생님이세요?
아, 네. 우리 선생님 진짜 착해요. 나한테 이런 것도 주셨어.
이런 것까지? 아, 감사합니다.
아유, 아니에요. 주차하고 전화 안 받은 제 잘못이죠.
아니. 아, 여보, 아, 왜 이렇게 안 와?
아, 내가 주차를 잘못해가지고.
어? 자네? 어? 사장님. 어, 그래.
당신 회사 직원이야?
어, 왜 그러는데?
아니, 내가 주차를 하고 전화를 안 받았다고 아까부터.
아, 아닙니다. 들어가십시오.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안 와?
아, 어머니.
어, 아니, 저 사람은 10년 전에.
네, 제 목숨을 살려주신 의사 선생님.
아이고, 잘 살고 있구나. 다행이네. 축하해요.
아, 그래? 감사합니다, 정말.
<laughs> 아니, 근데 무슨 일이야, 아들?
아니, 주차를 이런 식으로 하고 있지, 엄마. 어서 빨리 죄송합니다 인사드려.
아유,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니 무슨 일이냐.
아버님.
아니, 당신은 나의 첫사랑.
첫사랑, 영준 오빠. 응?
에? 아, 이거 머리카락 뭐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사장 어딨어? 사장 나오라고 해.
아, 사장님이 지금 자리를 비우셔가지고요.
그럼 어쩌라고? 이걸 먹으라고 준 거야? 아, 잠깐. 저 이 식당 점장입니다. 무슨 일이십니까? 아, 점장 말고 사장. 어? 너는 인싸중학교 3학년 2반 일진이었던 양병철? 야, 너 만우 아니냐? 많이 컸네. 큰 소리도 치고. 어, 그게 오랜만이야. 무슨 일인데 그래? 아, 그게 음식에 머리카락이 있어가지고. 야, 그냥 먹어. 어, 먹을게, 먹을게.
무슨 일입니까?
어, 사장님, 아닙니다.
제가 여기 사장입니다. 만우 오빠?
미연아, 뭐야? 둘이 사귀었던 사이?
1년 만인가?
그러네.
오빠, 너무 보고 싶었어.
나도 보고 싶었어. 연락 못해서 미안해.
이렇게 다시 만나서 다행이야. 근데 무슨 일이야?
아, 그게 음식에서 머리카락이 나왔는데 너희 점장이 그냥 먹으래.
뭐? 진짜예요?
그게.
당신 해고예요. 당장 나가세요.
예.
오빠, 나 잘했어?
어, 그 자르기까지.
근데 언니, 저 사람도 나한테 큰 소리 쳤어. 뭐?
뭐야, 알바생이 너의 친동생이었어?
어, 사실이야?
어, 아, 죄송합니다. <laughs> 재밌다, 재밌다. 엄마야, 좀 조용히 좀 하고 게임해. 시끄럽잖니. 네? 너 갑자기 왜 울어?
무슨 일이세요?
헐, 이쁘다.
네?
아, 그게 애가 갑자기 우네요. <laughs> 누나, 저 사람이 나보고 시끄럽대.
뭐? 제 동생이 시끄러웠나요?
이 꼬마가 알바님 친동생이에요?
네.
막 소리도 질렀어.
소리를 질러? 사실이에요?
아, 그게 소리를 질렀다기보단. <laughs>
그래도 어린아이한테 소리 지르는 건 아니죠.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laughs> 무슨 일이야?
사장님 오셨어요?
어, 아빠.
사장님의 아들이 당신?
아, 예, 그렇게 됐네요. <laughs> 아니에요.
죄송해요.
<laughs> 알바 친구, 곧 여기 건물주님 오시니까 음료수 하나만 만들어줘.
아, 네.
오셨어요, 건물주님? 아빠!
어? 아빠!
어, 다들 여기 있었구나. 뭐야, 알바생과 꼬마의 아버지가 건물주라고? 어, 그랬구나. 아빠, 저 중학생 형이 나보고 시끄럽대. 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여보, 건물주님 오셨다며. 처음 뵙겠습니다.
아, 네.
어? 15년 전 내 돈 안 갖고 도망간 봉식이 오빠?
얘들아, 튀어! 에?
아니, 저기 왜 육개장은 1+1이 아니에요?
써있는 것만 1+1이세요.
아, 육개장도 1+1으로 주세요.
안 돼요. 어? 야, 김동구!
에? 아, 누나가 왜 여기?
넌 너 친누나도 못 알아보냐?
에? 아, 누나가 편의점 알바를 왜 해?
야, 근데 육개장을 1+1으로 달라고 그러면 어떡하냐?
미안. 저기 꼼짝마, 도둑이다!
네, 뭐 드릴까요? 어? 저 도둑이야! 아, 살려주세요!
어떻게 누나! 있는 돈 여기 싹 다 담아!
싫다면!
뭐야 너!
나 사실 경찰이다.
네?
너가 이 편의점에 자주 온다는 소문을 듣고 이 편의점 알바로 위장 취업했지.
역시 우리 누나 그래서 편의점에서 일한 거였구나. 대박! 축하하네 자네.
뭐?
나 사실 경찰청장일세. 자네가 이곳에 위장 취업을 한다는 걸 알고 일을 잘하고 있는지 테스트를 한 거야.
헐, 경찰청장님! 영광입니다!
자네 아주 잘 해냈어. 내가 진급시켜주겠네.
감사합니다!
우리 누나 멋져. 그 자넨 뭔가? 저는 우리 누나의... 잠깐, 그 육개장 계산한 건가? 아니요. 그럼 도둑이구만, 체포해. 아, 그게 아니고 제가...
에?
자, 주목! 전학생이다. 모두 인사할 수 있도록.
안녕, 만나서 반가워. 난 김채연이라고 해.
넌?
인싸 유치원?
다람쥐반 김채연? 아, 둘이 아는 사이니? 여기 앉아라.
아, 네.
내 첫사랑을 만나다니. 오랜만이다.
응, 오랜만이야.
야, 너 예쁘게 생겼다. 내 여자친구 할래?
어? 나?
응, 너 오늘부터 나랑 1일이다. 아, 어쩌지? 저기 너무 무례하잖아. 뭐? 너 장난하냐? 너 나한테 맞고 싶어? 짱, 그 얘기 들었어? 뭐? 전국 싸움장 흑거미가 우리 학교로 전학 온대. 뭐? 그 유명한 흑거미가? 혹시?
그래. 내가 흑검이다. 오늘부터 1일이라고. 앞으로 너가 살 날 1일 남게 해줘!
미안, 몰라봤네. <laughs> 채연아, 너가 흑거미였구나.
어, 제가 괴롭히면 얘기해.
고마워. 나 그리고 너 유치원 때 되게 많이 좋아했어.
어, 진짜?
응.
난 아니야.
나만 좋아했구나.
그런데 이렇게 커서 보니까 너 지금도 내 스타일 아니야.
어? 마음 접을게. 어머! 또 전학생이 왔다. 또?
안녕, 만나서 반가워. 나 전학생이야.
이름이 뭐야?
<laughs> 전학생.
그러니까 이름이 뭐냐고.
성이 전, 이름이 학생, 전학생.
에? 이름이 전학생이야?
어서오세요.
손들어, 손들어!
강도! 아, 왜 그러세요?
자, 여기 돈 담아!
네.
안녕하세요. 무슨 일이에요? 넌 뭐야, 손들어! 아, 이게 무슨 일이에요?
신고 좀 해주세요.
너 뭐라는 거야? 허튼 수작 부리지 말고 돈 담아!
신고 좀 제발.
아, 형님, 저 사람이 신고하라는데요?
뭐? 이걸 어쩌나. 얘 내 부하인데.
에? 둘이 한패였어?
막내야, 경찰 오는지 봐라.
네, 형님.
넌 어쨌든 빨리 돈 담아, 돈 담으라고! 뭐야?
아, 경찰! 아, 다행이다. 제 별소리입니다. 죄송합니다, 형님.
아이, 진짜 깜짝이야!
아, 어떡해.
무슨 일입니까?
은행장님, 저기.
뭐야, 당신이 은행장이야? 어? 아들! 아, 아빠!
뭐야, 둘이 부자 사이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강도가 됐어? 어? 아빠가 나한테 해준 게 뭔데? 날 버렸잖아! 뭐? 내가 널 왜 버려, 이 녀석아! 버렸잖아! 너 우리 집에서 잘 살고 있잖아! 한 달 용돈을 1,000만 원씩 주잖아! 아, 맞다!
에? 용돈이 1,000만 원?
컷! 연기 모두 좋았어요. 다음 씬 갈게요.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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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하셨습니다. 아. 뭐야, 이거 드라마였어?
빨리 범인 들어오라고 해.
에이.
어? 선배가 범인이에요?
어? 너가 여기 왜?
선배, 저 형사 됐잖아요.
아, 내가 후배한테 이런 모습을 보이다니 미안하다.
왜 그러셨어요, 선배?
옛날 정 다 버리고 날 범인으로 대해줘.
네, 알겠어요. 이름! 이름 뭐야?
바로 범인으로 대하는구나.
이름 뭐냐고!
내 이름 알잖아.
빨리 말 안 해!
강도 형이야.
이름부터 강도 같네, 강도 같아. 어!
야, 강도라니. 나 죄가 없어.
야! 장난해!
형사님.
뭐야? 뭐? 선배가 누명을 쓴 거라고?
그래, 나 범인 아니야. 죄 없다니까.
선배, 죄송해요.
너 나빴어.
너가 범인이구만! 어서 얼굴을 보여!
야, 너!
엄마? 엄마 여기 왜 왔어?
오늘 비 오는데 우산 냅두고 갔잖아. 빨리 가져가.
아, 왜 경찰서까지 와, 창피하게.
엄마 간다.
아, 또 왜 왔어? 빨리 집에 가!
어, 저 범인인데? 아싸, 나 집에 간다.
뭐야, 범인이었어? 야! 야, 너 가면 안 되지! 야! 야! 네, 환자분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어요?
아, 감기에 걸려서요.
아, 감기요? 어?
민지야,
오빠, 우리 헤어졌잖아. 여길 어디라고 와?
감기 때문에 왔어.
거짓말하네. 나 보러 왔지?
무슨 소리야. 나 지금 기침이 심하고 온몸이 뜨거워서 왔어.
뜨거워? 참, 또 내 얼굴 보니까 부끄러워서 뜨거워졌구만.
뭔 소리야. 나 지금 시간 없어. 빨리 진찰해줘.
빨리 진찰해서 뭐하게. 나랑 밥 먹게? 참네.
나 지금 장난치는 거 아니야. 나 아프다고.
나도 오빠랑 헤어질 때 마음 굉장히 아팠거든?
아, 그걸 왜 얘기하는 거야? 아니, 나 제발 진찰 좀 해줘.
알았어, 말해봐.
몸에 열나고 기침할 때 심장이 두근두근 하는 게 있어.
심장이 두근두근. 참네. 나 때문에?
됐다, 됐어. 나 다른 병원 갈게.
알겠어, 가지마. 가지 말라고.
아, 얘가 왜 이래?
또 나 냅두고 떠나는 거야? 어?
알았어, 안 갈게, 안 가.
주사 맞으면 괜찮아질 거야. 주사 한 대 놔줄게.
어, 고마워.
그리고 잘 지내.
너도.
간호사님, 여기 주사 한 대 부탁드려요. 네, 환자분 주사실로 가실게요.
아, 네. 어?
아, 오빠?
뭐야, 너가 왜 여기 있어?
아, 나 이러는데 오지 말라고!
아파서 왔어, 아파서.
아, 빨리 가, 오빠 창피해.
어딜 가, 나 지금 감기 걸려서 왔다고!
에? 둘이 남매였어?
야, 내가 먼저 받을 거야. 비켜.
아, 야생치기를 하면 어떡해.
뭐 어쩌라고?
참네.
뭐 참네? 내가 진짜 누군지 모르냐? 짱 참아. 쟤 전학생인가 본데? 아, 전학생이라 모르는가 보구나. 야, 너 돈 좀 있냐?
없어.
아, 너 진짜 학교생활 힘들게 하고 싶어? 빨리 내놔!
알았어. 여기.
<laughs> 잘 쓸게. 자, 아줌마, 저 많이 주세요. 많이. 너 새치기 한 거 아니니? 아, 제가 좀 힘이 세서요. 그래서 먼저 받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날 못 알아보겠니? 누구세요? 아, 교장 선생님이야. 교장 선생님? 교장 선생님도 못 알아보고 서운한데? 교장 선생님이 왜 여기에? 학폭 실태 조사를 하려고 왔지. 감히 새치기라고 돈을 뺏어? 저 돈 안 뺏었어요.
저 돈 뺏겼어요.
고생했네, 이 선생. 어? 이 선생? 선생님이었어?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이번에 새로 부임하게 된 3학년 1반 담임 이보경입니다.
3학년 1반? 심지어 우리 반 새로운 담임 선생님이야.
여기 이 친구가 일삼았던 학폭들 여기 다 녹음되어 있습니다.
잘했어. 너 감히 학폭을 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급식 안 받을 건 비켜주세요.
뭐야, 날 건드려? 오셨군요. 어? 또 누구야?
경찰이다! 일로와!
아, 죄송합니다. 몰랐어요. 아, 죄송합니다. 어, 혹시?
성민님?
아, 네, 맞습니다. 혹시 유정님?
네, 맞아요.
자리 앉으시죠.
네.
주문하시겠어요? 아, 배고프시죠? 뭐 드시겠어요?
저는 많이 못 먹어요.
누나!
야, 너가 왜 여기 있냐?
둘이 남매?
아, 네.
<laughs> 여기서 소개팅을 하냐? <laughs>
아, 야, 왜 찍어! 아! 어!
애들아, 우리 누나 여기서 소개팅함.
아, 지워라, 지워! 야!
저기 뭐 드실래요?
아, 죄송합니다. 아, 저 많이 못 먹어요.
아, 저 안녕하세요. 우리 누나 돌도 씹어 먹어요. 아무거나 시켜주세요.
조용히 해라. 그냥 아무거나 두 개 줘.
네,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두 분 사이가 좋으시네요. <laughs>
예. 어? 성민 오빠.
너가 왜?
나 약속 때문에 왔지. 나랑 헤어지고 이제 딴 여자 만나는구나. 아, 전 여자친구세요?
아, 예, 그렇게 됐네요. <laughs> 이제 헤어졌으니까 신경 꺼.
어떻게 이렇게 빨리 만날 수가 있어?
자기야.
어, 자기야!
지는 이미 사귀네. 누구셔? 어?
어, 오빠.
유정아. 뭐야, 둘도 사귀었었어? 저기 배우님, 저 촬영 스텝인데요. 촬영이 좀 늦어질 것 같습니다.
네? 왜요?
그 남자 배우님이 지금 일어나셨대요.
예? 빨리 촬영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깐요. 배우병에 걸려가지고.
<laughs> 참네.
안녕하세요. 아, 늦었습니다. 하하.
저기요, 늦으셨으면 사과를 하셔야죠.
아, 미안하게 됐어요. 어? 너?
어?
인싸고등학교 맞지?
어, 맞아.
진짜 오랜만이다. 너 배우 됐구나.
어.
<laughs> 너가 배우라니. <laughs>
뭐? 왜 비웃어?
너 고등학교 때로 돌아가고 싶냐? 어?
아, 아니, 미안.
아, 진짜 배우 선배한테 인사도 제대로 안 하고. 너 인사 안 할래? 어?
뭐?
아이, 진짜.
아, 안녕하세요, 선배님.
<laughs> 그래, 그래. <laughs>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이번 드라마 감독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너 뭐야? 너도 인싸고등학교 때 찌질이 이철수 아니야? 맞아. 야, 너가 감독이라니 너도 많이 컸다. 그래. 자, 촬영 시작할게요. <laughs> 좀 편하게 부탁해. 아주 편하게 해줄게. 응? 자, 그 촬영 시작하기 전에 새로운 남자 배우로 교체할게요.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그러면 나는 편하게 해달라며. 너 집에 가서 편하게 쉬어. 뭐야, 이런 게 어딨어?
자기야, 잘했어.
뭐야, 아, 둘이 사귀는 사이였어? 그리고 너가 학폭했던 증거들 내가 다 갖고 있어.
나도 마찬가지야.
내가 기자들한테만 연락하면 너 배우 생활 끝이야. 안 돼! 이거 떡볶이가 왜 이렇게 적어? 이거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아, 왜 저래?
이거 떡볶이 더 줘. 너무 적어.
손님, 저희는 정해진 양만 드려요. 아, 아줌마 힘드시겠다.
이게 서비스 정신이야? 어? 장난쳐?
저기요!
넌 뭐야?
아저씨, 그렇게 막말하시면 안 되죠!
너 먹을 거나 먹어.
지금까지 전부 영상 찍고 있었어요. 인터넷에 올릴 거예요.
너 내가 누군지 모르는구나. 너 그거 올리기만 해봐.
아, 저기 손님, 제가 죄송합니다.
넌 뭐야?
전 이 집 알바생이자 이 집 주인의 딸입니다.
너 어쩌라고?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뭘 봐줘? 나 안 봐줘.
그래, 아무 이유 없이 테러해라.
갑자기 뭐야?
난 이 집 알바생이자 이 집 주인의 딸이자 원래 직업은 경찰이다.
뭐?
아, 오랜만에 쉬는 날 엄마 좀 도와주려고 했더니 아, 이거 안 되겠네. 어?
아, 진짜 경찰이세요?
자, 여기 이거 안 보여?
죄송합니다. 예. 저기요. 넌 누구야? 방송국 PD입니다. 진상손님 참교육이란 프로그램인데요. 지금 전국에 생중계 중입니다. 뭐야? 이거 뭐야?
핸드폰으로 저도 찍고 있었어요. 영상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왜 진상을 부리시는 거죠? 국민들께 한 말씀 하시죠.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안 돼!
잘 됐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수업 준비하자.
아, 수업 듣기 싫어요. 저 잘래요.
너 버릇없이 뭐 하는 거야?
아, 선생님도 쉬고 좋잖아요. <laughs>
뭐? 빨리 수업 준비해.
아, 진짜 수업 듣기 싫다고요.
근데 유진이는 아직 안 왔어? 아, 늦어서 죄송합니다.
헐, 내가 짝사랑하는 유진이가 왔네. 유진 안녕.
어, 안녕. 이렇게 늦으면 어떡하니? 빨리 수업 준비해!
아, 진짜 우리 유진이한테 화내지 마세요.
너 지금 선생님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야? 엄마, 참으세요. 늦어서 죄송해요. 빨리 앉아, 딸.
둘이 모녀 관계야?
너 머리 크네. 우리 딸 주위에 얼씬도 하지 마.
아, 선생님 죄송합니다.
엄마, 신경 쓰지 마세요. 제가 관심이 없어요.
뭐?
근데 유진이 너 왜 이렇게 늦었어? 어? 엄마가 심부름 시켰잖아요. 여기 택배. 아, 맞다. <laughs> 택배 잘 왔네.
근데 선생님, 저한테 이러면 후회하실 텐데요.
뭐래?
우리 아빠가 누군지 아세요? 예? 아들, 무슨 일이야?
원장님! 뭐야, 아빠가 학원 원장님이었어?
아들, 뭐해? 인사드려. 여기 선생님이 이 건물의 건물주셔. 에?
그래, 내가 이 건물의 건물주다. 학원 선생님은 그냥 취미로 하는 거고.
진짜요? 빨리 인사드리라니까. 아니요, 아니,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laughs>